음. 예, 일균의 그 뭐지, 골드가 정말 중요해요. 예. 골드가 중요한 이유가 강화 균열 보석을 네 번 하는 이제 그 비용이 많이 감소해가지고 지금 고행 십이 단, 예, 골드를 어느 정도 그 집중, 골드에 어느 정도 집중하는 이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악몽, 이제 베이스는 악몽 반달 수도, 악몽 반달 수도고요. 야, 좀 죽어라. 그 황도궁이 없어가지고 인검 위주로 이제 돌려야 하기 때문에 황도궁 대신에 이제 그 핵반 반지를 끼고 있어가지고 탐욕의 가락지라고 인검 위주로 이제 뭐지? 인검 발동시켜가지고 쿨을 돌리기 때문에 정예를 갑자기 위주로 해줘야 해요. 음. 근데 혼자 할 거면 이렇게 느긋하게 하셔도 돼요. 뭐 굳이 정예 말고. 정예 잡는 것보단 정예만 잡아버리면 골드가 잘 안 들어오니까. 봐요, 골드 미친 짓 떨어져. 지금 뭐 한 무리 잡았는데 백팔십, 백팔십만, 이백오십만.
아직 안
윤뻥 같은 건 사나이 안 피해요. 음. 아이고. 야, 죽어라. 골찬 행벌은 그, 그니까 골드 행벌은 갑자기 두 명 정도가 제일 적당해요. 세 명, 네 명 되면 딜 센 사람이 골드 다 먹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요새 골찬 장비를 안 한 사람은 없거든요, 일균에서. 어. 그래가지고 파티로 하지 마요. 예. 석은 조금 늦, 석, 석만 캘 거면 한 십이 단 파티로 해가지고 하는 게 낫고, 골찬 세팅보다 골드 파밍의 시간 남고 그러지 석이 한 이십 개 정도밖에 못 모아요.
준비되지 않았어.
빠르게 할 수가 없어요. 골드에 집중하기 때문에. 자, 봐요. 아까 팔억 육천 있었어요. 지금 일균 한 번 도는데 팔억 팔천 골드. 한 무리 잡으면 골드가 지금 천백 됐고 팔억 팔천사백.
준비되지 않았어.
느긋하게. 예. 아따, 잘 죽는다. 골드 잘 떨어지죠?
아직 안
골드 천칠백. 야, 죽어라. 아싸. 또 집중신다 꿀이죠. 예. 골드 떨어진 거 보여요? 예.
폭풍이 내리친다.
상디. 아까 그 시청자분 말대로 이제 상디. 예. 발차기. 장풍 나가는 발차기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골드는 이천육백에서 이제 끊기고. 아, 이네 안 끊겼네. 골드 잘 모이죠? 음.
넌 패배했다. 아직 안 되는
골드 삼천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.
오이! 어디 갔지 보스? 골드 지금 삼천오백. 응. 먹었다. 골드 거네. 응. 아이고 아파라. 어우씨 아프네. 골찬 세팅이 정말 중요해. 응. 골드가 지금 삼천구백 하나? 한 판 뜨는, 한 판 뛰는 한 육천, 칠천 정도 보여요. 그러면 대균 강화를 몇 번 할 수 있지? 대충 이천에서 삼천 사이니까. 어.
그대께서
일균 한 판에 대균 강화 두 번? 세 번? 거의 아다리가 떨어져요. 어. 대충 한 번에 이제 한 번에 일균 되면 석 두 번 떨어지니까 대균 강화하고 딱 횟수가 맞아 떨어지니까
그건 안 되겠다.
이렇게 음. 구억 천 됐죠? 골찬 세팅 정말 중요해요. 저는 뭐 투구에 엠에까지 끼고 있죠. 지금 여기서 제가 준비하고 있는 거는 목걸이를 캄보, 캄보라는 목걸이가 있는데 거기에 그 골드 찬스 백 퍼센트 고정이라 가지고, 아이고 씨 놀래라. 어? 이건 놔둬봐야겠다. 음, 광피가 잘 붙어가지고. 반달수도 이거 근데 확실히 반달수도가 손맛이 있어요. 예. 비정 터지면 미친듯이 막 달려들고 이래가지고. 투구에 엠엘을 박으면 골찬 얼마더라? 백십사 퍼센트인가? 아, 사십일 퍼센트. 아, 사십일 퍼센트.
아직 안 되겠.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.
근데 바-, 이제 인검이 발동 안 되면 확실히 투구 엠엘을 박았기 때문에 조금 답답해요. 예, 쿨이 잘 안 돌아요. 야트림 오셨어요? 음.
아직 안 되겠.
아이고 아이고.
네 약점이 보인다.
아유, 지금 이게 그 황도궁을 안 끼고 축제 그 탐욕의 가락지를 끼고 있어가지고 그래요. 예, 인검에 오로지 인검으로 이제 쿨 돌리는 거 의지하다 보니까 뭐 쿨 다 먹고.
아직 안 되겠.
음, 마법학습 뭐지? 센 거 같더라고. 상계 결제하셨어요? 악사 하시는 거 보니까.
응? 근데 악사는 어떻게 플레이해? 상계 결제해야지 악사 플레이 되는 거 아닌가? 사전? 음. 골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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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드.
아직 안
그 뭐지? 악몽 중 반달수도 컨트롤 진짜 간단해요. 그냥 마우스 왼쪽 계속 반달차기 누르고 있고 진격타로 이동하고 중간중간 용으로 써가지고 뭐, 뭐지? 모아주고요. 일 번하고 삼 번 눈부신 빛하고 해탈은 그 헬퍼 거셔가지고 연타 시켜놓고, 음. 갑자기 몹 많은 데서 용오름 한 번에 모아가지고, 확실히 반달수도가 종수도에 비해서 좋은 게 그 용오름을 쓸 수 있어가지고 용으로 몹을 모을 수 있으니까
영원의 물결
몹 많을 때는 그냥 한 번에 오지 일, 일, 일격이 다 죽여버릴 수 있기 때문에 봐, 이렇게 계속 반달차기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. 저는 이동할 때는 이제 빼야, 떼하고 진격타 이동, 몹 많은 데서 이렇게 잡고, 음. 종수도보다는 이제 그 범위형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, 예. 용오름 잘 쓰셔야 해요. 그래야 조금 일 초라도 시간 아낄 수 있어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하수인까지, 노란색 정의는 하수인까지 잡아야지 열리고 인검 발동되고요.
아직 안 됩니다.
골드 지금 사천육백까지 가 있어요. 예. 맵 일자 맵이라 보니까 가능해요. 뭐 사천팔백? 조금만 신경 썼으면 탐력 정발 그냥 바로 클리어예요.
아직
<laughs> 일견 돌다 보면 이렇게 사천구백까지 갔죠? 자, 탐력 한번 클리어 해볼까? 오천? 오천 탐력 클리어? 응. 아, 아니, 골찬 이제 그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. 보스 때는 조금 답답할 거예요. 투구 애매해 끼고 있어가지고 골찬 사십일 퍼센트. 골드가 대충 아까 구억 이천이었으니까 한 오천 정도 모였죠? 음. 파티로 하시면 근데 그 딜 짱 센, 이제 딜 센 놓은 사람이 이제 골드를 다 휩쓸어 버리기 때문에, 막타 친 사람이 이제 골드 먹기 때문에 골찬 앵벌 할 거면, 골드를 앵벌 할 거면 가급적 두 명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. 음. 그 두 명 중에 그 한 명은 이제 나보다 딜 약한 사람. <laughs> 나가 막타 치게 이렇게.
템 소개를 드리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황도공을 안 써요. 탐욕의 가락지 대신에 황도공을 안 쓰기 때문에, 아, 황도공 대신에 탐욕의 가락지를 끼기 때문에 그 핵반 때문에 그래요. 핵반을 장비에서 맞춘다고 하면 뭐 대, 뭐지? 어깨 이런 데에서 뭐 맞추고 하면, 아니면 그 목걸이 론달의 정표라는 목걸이가 있는데 그거 하면 핵반 육까지 얻을 수 있고, 근데 그렇게 해도 진짜 답답해요. 예. 예, 탐욕의 가락지를 끼게 돼 있어요. 비룡은 뭐 반달차기의 공속, 뭐 비룡 뻥튀기, 공속 뻥튀기, 셰프 율법은 이제 그 자원, 자원을 해결하기 위해서 셰프 율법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인검, 인검 뭐 지능 재감, 그 다음에 자감, 지능 재감, 자감이 좋을 거예요. 음. 어깨 근데 그 끼면 레펠, 레펠을 못, 못 하기 때문에 확실히 몸 아파요. 십삼, 이십이 단이면. 시즌 같은 경우는 스탠하고 다르게 랩이 낮아가지고 저도 그거 생각해봤는데 레페, 레페라는 이제 그, 아, 어, 이제 타락이라는 이제 제작 어깨하고 그 목걸이, 타, 뭐지, 론달의 정표라는 목걸이하고 끼면 핵반이 대충 십이 정도인데 십이 정도도 부족해요. 예. 아, 금박거리띠 세팅. 금박거리띠 세팅을 근데 그렇게 갈 거면 황금가죽 끼는 게 좋아요. 어. 황금가죽. 근데 어차피 근데 그 황도구 없다 해서 그렇게 답답하지 않아요. 제가 아까 방금은 시청자분들한테 그 좀 천천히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휘휘 날아다니지 않고 그냥 느긋하게 했기 때문에 그런데, 빠르게 정예컷 위주로 하고 잠복 주변에 정리하고 하면 탐욕의 가락지, 예, 예. 딱히 그 황도공이 굳이 필요 없어요, 사실. 음. 쿨 안 돌아가죠. 답답하면 장비에서 재감 자감 풀로 다 맞춰주시면 돼요. 어차피 광피는 지금 인검 광피는 저 지능이 붙어있는데 지능이 붙어있는 거 쓰시면 안 되고요. 전 뭐지 지금 법사 부두 위주로 하다 보니까 장비가 지능캐 위주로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지능 재감 자감, 그 다음에 리베라 춘끈 가급적 밑에 노란색 옵션이 이백팔십 이상짜리를 쓰시고요. 그 다음에 흉터의 사절 가장 핵심이죠. 반달차기의 공격력이 처음 적중한 적 여섯 마리에서 일곱 마리 사이인데 갑자기 옵션 낮더라도 일곱 마리짜리를 쓰시는 게 좋아요. 아직 못 주워가지고요. 지금 보시면 민첩, 재감, 자감 달아있죠. 민첩, 재감, 자감. 그 다음에 그, 어, 소위 말하는 이제 악몽의 유상, 악몽 세트, 악몽 세트. 악몽 세트는 이제 그 세트를 입지 않으면 악, 그 전설, 고대 전설 한 부위당 데미지 증가 백 퍼센트, 그다음에 받는 피해 감소 사 퍼센트가 붙어 있어가지고, 왜 오공 반달을 안 하냐 하면 휘모리 스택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고 공속 빨라지고 이러면 일균에서까지 그렇게 휘모리 스택 관리하면서까지 하고 싶지 않죠. 예, 그래가지고 악몽 세트로 가는 거고요. 악몽 세트이 뭐 전부 다 올고대야지 딜이 나오는 건 맞는데 고대 부위가 한 두 부위 빠져도, 두세 부위 빠져도요. 일균 도는 데는 그렇게 문제 없어요. 일균 십이 단까지, 십삼 단은 좀 무리가 있고 십이 단 도는 건 별 문제 없기 때문에 이 한자 제일 좋은 거 뭐 극각급피 쌍극 재감 아니면 뭐 자감, 그 다음에 늪지대 바지는 그 뭐 부두템이라 가지고요. 부두템이라 가지고 부두로 이제 뭐 제작을 하거나 뭐 갬블을 하셔야 하는데, 부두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어, 뭐 아무거나 끼셔도 돼요. 그나마 좀 만만한 게, 그 다음에 늪지대 바지는 부두 전용 아이템이기 때문에 수도는 안 떨어져요. 어. 만만한 게 없다. 근데 바지가. 음. 양신은 끼시면 안 되고 제자리에서 딜하는 거기 때문에 양신은 끼시면 안 되고 그냥 아무거나 고대 써요. 예, 없으면. <laughs> 그 다음에 으뜸 가는 주인 민첩 아, 붙어있는데 아직 못 구해가지고 쌍극에 재감이나 자감 달린 거, 음, 재감이나 자감. 마수는 뭐 재감 자감, 재감 자감, 자감하고 재감 일 대일 비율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, 내 생각에. 근데 뭐 재감 조금 더 높아도 상관없어요. 자감이 더 높거나 그런 거 상관, 큰 상관없으니까. 민첩, 쌍극, 자감. 그 다음 민병대 어리띠, 민첩 활력 생퍼, 그 다음에 재감. 아니, 아 이건 재감이 고정이라 가지고요. 아니면 그 자감 붙는 이제 벨트 이름이 있는데, 어 잠깐만, 이름 뭐지? 자감 붙는 벨트가 있는데 어디 갔지? 그거 고대가 있으면 그거 쓰셔도 돼요. 잠깐 이름이, 아, 개나리, 개나리. 이런 개나리 십장생 할 때 그 개나리고요. 어, 어디 있더라? 개나리 벨트 아니면은 뭐 둘 중에 하나 좋은 거 쓰시면 돼요. 어, 고대로 그냥 가지고 있는 거. 아, 개나리는, 아, 맞다. 특수전설이 아니라 가지고, 아, 없어요, 없어요. 개나리 벨트 아니면 민병대. 그 다음에 신단손목은 당연히 일 균에서 뭐 필수죠. 예. 하염 속성, 반달차기가 하염 속성이기 때문에 하염, 민첩 활력, 그 다음에 극합. 저는 지능캐에서 뽑아왔기 때문에 지능이 붙어 있고요. 인걸부 외투, 화염, 민첩, 활력, 그 다음에 폼 세 개. 지금 또 지능캐에서 뽑아가지고 어쩔 수 없고. 그 다음에 레페, 브레, 독백, 민첩 활력, 그 다음에 뭐 생퍼, 재감, 아니면 자감, 아니면 재감, 자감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. 재감, 자감. 그 다음에 가나, 가나야 카슈, 민첩 활력, 극화, 그 다음 홈. 밑에 데미지는 좀 낮아도 상관없어요. 밑에 데미지는 너무 크게 보지 마요. 음. 높으면 높을수록 좋긴 좋은데 일균에서 뭐 딱히. 그 목걸이는 뭐 제일 제일 좋은 게 캄보의 금화라는 이제 그 골찬 달려있는 금화 아직 못 구해가지고 고대 캄보의 금화 쓰시면 그게 좋아요. 고대. 일단 고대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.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. 예. 캄보의 금화 아니면 론달의 정표라고 핵반을 늘려주는 반지 목걸이, 그 둘 중에 막 고대 있으면 그 한자 끼시면 되고요. 전설 보석은 가치인자, 그 다음에 고곡, 어, 그 다음에 축제자연청 풀, 축제자연청 풀로 업글 하시고요. 이렇게 베이스 아이템.
악몽 셋은 근데 그 어느 정도 어 뭐라고 해야죠? 어느 정도 템 팜이 될 때 그이기 때문에 아마 렙이 한 육백, 칠백 대야 템이 받쳐질 거예요. 기본은 이제 이속 뭐지? 최대 공격 꼭 찍어주시고요. 이속 먼저 이십오 만들어주고 신발하고 합쳐가지고 신발에 이속이 없기 때문에 정복자에서 이십오 다 찍고 그 다음 최대 공격, 그 다음 민첩, 올민첩 찍으시고요. 공격에서는 이제 재감, 그 다음 극확, 그 다음 극피, 그 다음 공속. 방어 부분은 뭐죠? 그 다음 생퍼, 방어도, 그 다음에 초생, 그 다음에 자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감, 그 다음에 뭐 적생하고 광피는 뭐 큰 그거 없으면 금화 쪽으로 먼저 가셔도 돼요. 자감 다음에 금화, 그 다음에 적생, 광피, 아 광피 다음 적생, 광피 다음 적생. 몸이 좀 아프고 잘 죽나 싶으면 자감 다음에 적생으로 먼저 가시고요. 그냥 금차, 금화 발견, 광역 피해. 스킬 트리를 보시면 구원의 진언, 날랜 몰놀림, 이게 그 자기 강인함 때문에, 패시브는 주도권, 이탈의 외불, 인사체어, 조화 고정. 몸이 좀 아프기 때문에 십이 단부터는 일균 십이 단부터 몸이 아프기 때문에 자원은 이제 눈부신 섬광 이제 충격의 빛을 통해 가지고 그 다음에 셰프의 율법이라는 투구, 이 두 개 합쳐가지고 자원은 큰 문제가 없어요. 몹이 있을 때 자원 뭐 거의 항상 풀로 차기 때문에. 용오름 윤폭, 근데 해탈은 몸 때문에 사막의 장막, 반달차기는 대부분 이제 기계할 때 매 발톱 차기를 쓰는데 일균에서는 이제 불꽃 소용돌이 차기가 좋아요. 날아가는 그 구체만 해도 괜찮게 딜이 나오기 때문에. 진격타 광채는 공속을 뻥튀기 시켜주는 룬을 통해서 이제 비룡을 한 대 한 번이라도 더 터뜨리기 위해서 진격타 광채. 만약에 그 장비가 조금 어, 어, 부족해가지고 자주 죽는다 싶으면 진격타 광채 대신에 날랜 모놀림 통해가지고 회피 사십 퍼센트 하고 보자. 구원의 지원을 합쳐가지고 대충 오십 퍼센트 정도의 그 회피율이 완성되기 때문에 날랜 모놀림 하시고요. 몸 문제가 없으면 광채로 가시면 돼요. 음, 바꾸님 오셨어요? 음흠. 눈부신 섬광 충격의 빛이 이제 그 인간 쿨을 돌려가지고 자주자주 눈부신 섬광이 발동돼가지고 자원을 max로 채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해탈 사막의 장막. 그리고 지금 저희가 그 골드 찬스를 좀 더 극단적으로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인걸불 외투를, 인걸불 외투를 황금 가죽으로 끼는 거예요. 황금 가죽으로 끼고 떨어지는 자감은, 떨어지는 자감을 어, 해탈의 그 통찰을 통해 가지고 추가 공격 회복력이 사십오, 해탈에 이제 통찰을 쓰시고 그 다음에 어 잠깐만, 사막의 장막이죠.
통철로 쓰고, 아, 인, 어, 황금 가죽, 그 골찬 백을 올려주는 이제 골드 찬스 백을 올려주는 그 있거든요. 아이템 황금 가죽. 적중시 또 그마 획득인데 이거는 뭐 있으나 마난 존재고, 아, 나 꽤 떨어지긴 떨어지겠다. 음. 그 다음에 그 떨어지는 강인함은 벨트를, 벨트를 금박 허리띠로 가는 거예요. 금박 허리띠. 금박 허리띠는 이제 그 옵션이, 어, 골드를 먹을 때마다 얼마지? 십, 십, 강인함이 올려주는 건데, 제가 수치를 제가 뭐지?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. 수치를 잘 모르겠다. 금박 허리띠? 아, 방어도 증가네. 그냥 획득, 금방 일, 일당 방어 일일 거예요, 아마. 일억 먹어버리면, 뭐, 오천 먹으면요. 오천 먹어버리면 오천 강인함? 그 절대 안 죽어요. 거의 절대 안 죽기 때문에. 그런 식으로 가가지고 사막의 장막을 안 쓰가지고 사막의 장막을 쓰지 않음으로써 잃어버리는 강인함은 금박 허리띠로 해결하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는데 아직 장비를 못 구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어, 랩만이 많이 뛰었는데 숭배의 장갑을 끼고 그 일균에서 나오는 신단은 이제 그 십 분 유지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강인함 챙기고 그냥 골찬도 챙기고 하는 식으로 가는데, 골찬은 정말 중요해요. 골찬 캐릭 하나 만들어 놓으면 대균 갈 때 남들은 보업 세 번 할 때 자기는 항상 네 번 할 수 있어가지고 골찬 세팅을 좀 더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음. 스킬 이렇게 쓰고요. 장비도 알려드렸고.